이게 뭔지 아세요?
그거는
요거 하나 믿고 지금 연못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우레탄 방수포.
아이, 튼튼하죠?
우레탄 갑바를 이제 까시고.
예, 우레탄 방수포죠. 우레탄 방수포. 정확히 말하면. 우레탄 방수포에다가 드레인 호스를 박았어요. 그래가지고 물이 일정 수위가 되면 이제 자동으로 빠지는 거죠. 물이 여기가 넘치게 되면 위험해. 밑에 집이 여기 이제 낮아서 얘가 전체가 무너져 버릴 수가 있어.
음,
물이 넘쳐버리면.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렇게 만들었고. 이게 이제 뭐, 딴 일반적인 연못들은 보면 이제 콘크리트 이제 보통 그 타설을 하죠, 일반적으로. 근데 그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콘크리트 타설이.
그쵸.
이게 문제가 이제 크랙이 가면 물이 새고, 새면은 이제 방천이 나버리고, 그런 것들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언젠가는 이거 해체할 때에도 갑바만 걷어버리면 끝이니까 이제 해체가 더 편하고.
그래도 이 갑바가 지금 만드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우리가 지금 만든 지가 한 10년 정도 됐어요.
아, 문제 없나 보네.
근데 요건 햇빛만 안 보면 100년, 200년도 가요.
아, 햇볕만 안 보면.
햇빛만 하면. 비닐 제품이 다 그래요. 일반적인 비닐 제품이 400년 간다고 하잖아요.
아,
그렇게 해버리니까 짱짱하고 이게 핀홀만 안 나면 돼. 구멍만 안 나면. 그래가지고 위에다가 자갈을 깔아요.
음,
마지막 자갈을 깔아서 이 갑바가 전혀 안 보이죠.
음,
누가 보면 갑바 어디가 있겠어요.
음.
아무것도 없어요.
아, 전체적으로 다 갑바도 있구나.
예, 이만큼 이 안에만 딱 갑바되고 위에는 이제 다 이렇게 자갈, 천연 자연 자갈 깔고 하상 자갈이죠.
어,
이제 자연 자갈, 크락샤 말고 하상 자갈 깔고 나머지 이렇게 조경 좀 하고 수생식물 좀 심고.
그럼 저 잉어들은, 잉어? 붕어?
예, 잉어들 지금 한 5, 6년 살아요, 여기서.
잉어. 잉어들은 몇 년 지금, 5, 6년.
잉어는 먹이를 안 주면 안 커요.
아, 또,
예, 먹이를 많이 주면 쟤들이 이렇게 커져 버려요.
아,
많이 안 크네요. 실제로.
이거 한 5, 6년 컸는데 저거 지금도 저렇게 날 보면 거의 반갑기는 해요.
어,
근데 밥을 잘 안 줘요, 일부러. 밥을 너무 많이 주면 커지면 이제 문제가 돼요.
음,
그 겨울에 나눠도 안 죽어요.
음.
이들은 나눠요. 근데 한 가지, 얼어요.
아, 얼지 않습니까?
얼어도 괜찮은데 얼으면 이렇게 깨지기만 하면 돼.
아, 또,
예, 안 깨지면 산소가 안 들어가서 죽어요.
아,
얼음을 통과해서 산소가 들어갈 수는 없거든.
음,
들어가기는 하는데 아주 미약하니까. 깨지면 수면으로 바로바로 이렇게 산소가 들어갈 수 있게끔. 그것만 좀 주의해 주면, 겨울에는 이 고기들이 산소를 많이 안 먹어요. 이 거시기가 그 주위 온도에 따라서 심장의 박동수가 달라져 버려요.
음,
그 냉혈동물들은 다 그래요.
아, 아,
그래서 그렇게 뭐 큰 산소가 많이 필요 없으니까 요 정도 물이라고 하면 다라이로 한 2개 정도밖에 안 돼요, 현재. 물 전체 양이 이만큼밖에 안 되니까.
음,
그래도 이렇게 자기들이 살아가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고기가 상당히 커요.
흙을 어느 정도 까셨어요?
흙은 없어요.
그 식물을 지금 어떻게 자라고 있어요?
다 수생식물이라 그냥 이렇게 그 자갈 사이에다가 뿌리 박고 살아요.
자갈 옆에요?
예, 밑에가 다 자갈이에요. 자갈층이 한 요 정도 있어요.
아, 자갈층.
예, 자갈은 하상 자갈이라 해야 돼. 강에서 퍼온 자갈, 쉽게 말해 동글동글한 거.
음,
이 크락샤말로 깬 자갈은 문제가 있어요.
어쩌면 그게 낙하낙하니까 이 우레탄을 빵꾸 낼 수가 있어요.
음,
제일 첫 번째가. 두 번째로는 하상, 크락션 자갈은 그 광물질이 나와.
음,
광물질이 나와서 그 일종의 좋지 않은 독성분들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거기가 살 수가 없어요. 크락샤를 이제 하상 자갈이죠. 쉽게 말하면 강바닥에서 퍼온 자갈이 동글동글한 거야. 그거는 이게 요런 보통 자갈이에요. 그냥 요런 자갈이 노출되어 있는. 그렇게 해서 연못을 만드는 거예요.
아니, 그러고 보니까 동글동글하네.
예, 다 동글동글한 일반 자갈. 일반 자갈이 더 비싸요. 그 크락샤보다.
아,
크락샤는 깬 자갈이잖아요. 큰
음,
광산에서 깨버린 자갈. 그 자갈값이 모래값의 3분의 1 값도 안 돼요.
아,
자갈이 싸요, 그렇게?
자갈이 그렇게 싸요. 나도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보면 모래값이 더 싼 것 같지요. 모래는 강바닥에 퍼오면 되니까. 깬 자갈이 3배가 싸요. 엄청난 에너지를 들여서 그걸 암석을 채취하고 그걸 깼는데도 더 싸더라고요.
여기 있는 것이 진짜 저 뭐야 야생화네요.
아니 진짜 야생화지. <laughs> 그래서 꽃시장에서 우리도 하나씩 사와요. 이렇게 뭘. 이것이 강원 창포? 이건 제주 창포고.
음, 음,
강원 창포 얘 예쁘더라고요. 아기자기. 한 포기 5,000원 달라 그러더라고요.
특이하네. 그거 특이하네.
요건 제주 창포, 이건 강원 창포. 이제 우리 작품들은 이제 영광 농업기술센터에 있어요. 다. 제가 있는 건 아니고.
아,
그래도 내가 맨날 물을 줄 수 없잖아요.
음,
보통은 요 야생화란 것들이 전부 다 그 뭡니까? 마사토나 뭐 녹소토, 뭡니까? 빨간 거, 하이드로볼 같은 거. 그런 데다가 심겨진 거라. 우리 같이 농장하는 사람들 매일 물을 못 주니까. 그럼 이게 뭔지 아세요?
그거는 뭘까요?
석기시대요.
농장에 저런 게 가끔 있어요. 우리 농장에.
주먹도끼.
아, 문화재로 신고하셔야 되는 거
아,
뭐,
아니에요?
원래는 그래야 돼.
그러면?
진짜?
응?
또 뭐 다른 것도 있죠.
예, 이게 주먹도끼.
그 뭐야
응.
진짜네?
같은 거.
진짜예요, 이거.
아,
끼시겠어,
석기시대 사람들이 이렇게 돌을 탁탁 쳐가지고 날카롭게 이렇게 만들어서 썼던 거예요.
그런 게 가끔 나와요.
근데 아주 오랫동안 이제 쓰다 보니 무디어졌고, 그것이 5,000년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버섯도 피고 이제 늙어 빠진 거지, 이게. 늙어 빠진 거지. 옛날 사람들 도끼. 내가 만든 거 아니에요.
아,
버스를 타시겠네요.
도끼.
야생화 사장님.
이거 크랙이 가니까 속에 원석이 나오잖아.
아, 그래요?
아,
오랫동안 이거 늙었던 거야.
인식된다는 이야기가 다
이런 것은
요즘
죽어오잖아요.
이제 돌, 뭐 이런 괭이 같은 건 거야.
장사하기 때문에 여기 지금 여기가 물이 막 이렇게 내가 해놓는데
어,
그게 저희 트랙터에 맞아가지고 깨져서 그런데,
거의 한 달간 청소를 못 해가지고
어,
이런 것도 아무튼 옛날 사람들이 가공했던 거예요.
속에 잉어 있어요.
산채 보면.
청소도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냥 만들어진 건
음,
어떻게 다 걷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아니 이렇게 물 이렇게 기계로 뽑아내고 이걸 좀 걷어버려야 되는데 바빴어요.
또 이것도 이런 것은 그 시기가 주방에서 썼던 것 같아.
준비하느라고.
이 한쪽에 달아진 걸로 봐서
아,
이제 택배 끝나니까 좀 이제 한가.
이렇게 뭐 마늘 같은 거 다지고 그랬던 용도로
네, 그러시겠네요.
예.
썼던 거지. 아무튼 석기시대 유물 같아요.
예, 너무.
누가 봐도.
잘 마시겠습니다.
예, 한잔 하세요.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이런 거 있으면은 눈에 보이니까 갖고 오는 거예요, 제가.
설탕 좋아하시나요? 아니.
우리 농장에서 그런 건데. 보통 사람들은 이게 뭔지 <laughs> 상상이 다 했겠어요.
아니, 그, 저기, 도끼 같은 게 좀 해놨어요.
근데 제가 이제 자꾸 제목을 붙이는 건 붙이고 고고학자한테.
고고학자들 한번 모시고 와야겠네.
아니, 모시지 마세요.
그래요.
지겨워서
네잎 크로바입니다. 네잎 크로바.
이렇게 조금 뜯어왔는데 저래요.
네잎 크로바가 이렇게 많이. 아, 진짜 네잎 크로바네.
예. 꽃이 이뻐요. 예. 진짜 이뻐. 그리고 이제 우리 집 아저씨는 이거 밖에다가 그냥 심는 거 그런 것만 사서 나보다 그래.
귀찮아요.
겨울에
저 노란 거 있지 않습니까? 리시마키아.
어떤 예.
네.
저 물속에 심어놓으면 살아요.
예, 물속에 저
네, 맞아요.
그러니까
많이 뜯어버렸어요, 제가 청소하면서.
저걸 어떻게 물속에 심을 때 이런 컵 같은 데다 해가지고 돌 자갈해갖고 심어놓으면 옆으로 안 번져나가고.
음.
10년, 40년 키웠어요.
그러죠.
백화점.
늦둥이 꽤나 큰 거예요.
여기서 그럼 아주 오래 사신 거네요?
이거 우리 원래 태생이에요.
여기서요?
예.
그래서 이게.
집을 그러면 중간에 다시 지으셨어요?
네, 옛날 원래 집이 없었고.
후회가 있었고.
예. 색깔이.